전라남도 여수.
천혜의 자연이 더해진 미의 도시. 오감이 즐거운 깊은 남도의 맛. 그리고 어둠 속을 밝히는 낭만이 흐르는 밤바다.
당신은 여수에서 어떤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가요? 도심을 벗어나 만나는 고요한 자연의 기품. 자랑스러운 우리의 역사가 고스란히 남은 곳. 드넓은 바다에 자리 잡은 여수의 보물섬들. 수만 개의 붉은 꽃이 반겨주는 섬을 시작으로 바닷길을 따라 만나는 선물 같은 시간. 삼백육십오 개의 보물 같은 섬을 만날 수 있는 곳.
각양각색의 매력, 여수에서 즐기는 섬 여행의 진수. 눈 닿는 곳마다 자연이 선사하는 아찔한 비경. 드넓은 자연을 마주하며 벅찬 감동을 느낄 수 있는 곳. 자연과 사람이 함께 피워낸 사계절의 아름다움.
지천에 꽃이 휘날리는 봄. 바다에서 만끽하는 시원한 여름. 황금빛으로 물든 광활한 가을. 대자연을 마주하는 계절의 완성, 겨울.
여수는 아름다운 추억이다. 여수의 맛을 대표하는 열 가지 요리, 여수 신미.
빼어난 손맛에서 탄생한 진한 풍미. 여수의 자랑, 먹거리. 살아 숨쉬는 싱싱한 바다의 맛. 제철의 맛을 담아내는 최고의 솜씨. 맛의 도시 여수. 여수를 품은 요리부터 밤바다의 낭만 속에서 배어문 감성 한 입까지.
여수는 맛있는 추억이다.
그림처럼 펼쳐진 맑고 푸른 바다. 바다 위에서 만나는 온전한 자연. 자연 속에서 만끽하는 자유. 상상이 현실이 되다. 감탄을 자아내는 손에 닿을 듯한 바다. 길이 닿는 곳마다 셔터를 누르면 완성되는 추억. 여수와 함께한 당신의 모든 순간. 순간이 영원으로 기억되는 곳.
보다 쉽고 편리하게 여수를 담는 특별한 방법.
여행을 돕는 든든한 지원군까지.
해가 지면 시작되는 밤바다의 낭만. 바다를 앞에 두고 울려 퍼지는 감성적인 선율. 모두가 하나 되어 즐기는 밤의 축제.
여수는 짜릿한 추억이다.
함께 모여 기쁨을 나누는 자리, 축제. 해를 향한 암자에서 맞이하는 새해 첫 해돋이. 분홍빛 진달래와 함께 찾아온 여수의 봄. 다 함께 봄을 환영하다. 나라를 지킨 역사의 주역. 다 함께 숭고한 정신을 이어가다. 나라를 지킨 민초들의 북소리. 다 함께 신명나는 가락에 빠지다.
삼백육십오 일 즐거움이 가득한 축제의 장. 상상 이상의 흥과 멋이 펼쳐지는 곳.
매 순간 벅차오르고 매 순간 즐거움이 가득한 시간. 보는 재미, 먹는 재미, 듣는 재미가 있는 흥의 잔치. 진정한 여수를 만나는 특별한 시간.
여수는 뜨거운 추억이다.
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도시, 여수.
이천이십육 년 여수 세계 섬 박람회로 섬 바다와 미래를 잇다.
당신이 원하는 추억이 가득한 이곳. 당신은 여수에서 어떤 추억을 만들고 싶으신가요?